RUOGINSS 웨이 Check Engine Light OBD2 스캐너는 전문 정비사들을 위한 진단코드 리더 도구로 빠르고 정확한 라이브 데이터 분석을 제공합니다. 사용이 간편하며 차량의 다양한 문제를 신속하게 파악할 수 있어 효율적인 정비 작업이 가능합니다. 특히 빠른 처리 속도로 실시간 상태 확인이 가능해 차량 점검 시간을 크게 단축시키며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차량 문제 진단과 유지보수에 최적화된 이 도구는 정비 현장에서 신뢰할 수 있는 필수 아이템입니다. SVBONI F9308B 망원경은 캠핑, 탐조 등 야외 활동에 적합한 단안 망원경입니다. 강력한 배율과 선명한 시야를 제공하는 F4 프리즘과 FMC 코팅으로 깨끗한 이미지 품질을 자랑합니다. 방수 기능이 있어 다양한 날씨 환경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함께 제공되는 삼각대는 안정적인 촬영과 관측을 도와줍니다. 사용자 리뷰에서는 제품의 견고한 품질과 뛰어난 성능에 만족하는 목소리가 많아 신뢰할 수 있습니다. 휴대가 간편하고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